안녕하세요. 웨이트연구소입니다. 헬스장 등록만 해놓고 막상 가면 뭘 해야 할지 몰라 기구 앞에서 멍하니 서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여자분들은 어깨 넓어질까봐, 허벅지 두꺼워질까봐 괜히 겁부터 먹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오늘은 여자 헬린이도 1시간 알차게 운동할 수 있는 초보 루틴을 준비했습니다. 운동별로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초보자가 특히 주의해야 할 점까지 알려드릴게요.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첫 번째는 machine shoulder press입니다. 여자분들은 호르몬 특성상 어깨가 쉽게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 오히려 어깨와 팔 라인이 부드럽게 정리되고 라인이 살아납니다. 머신에 앉아 등받이에 등을 붙이고 손잡이가 턱 옆 높이에 오도록 조절해주세요. 팔꿈치는 손목 바로 아래 위치에 두고 완전히 펴지 말고 살짝 굽힌 채 밀어 올립니다. 내려올 때는 턱 높이까지 천천히 내려주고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거나 하면 어깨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15회 가능한 무게로 3세트 해주시고 세트 간 휴식은 1분입니다. 두 번째 운동은 웨이브 푸시업입니다. 이 운동은 가슴과 삼두 그리고 코어를 동시에 자극하고 무릎을 대고 시작하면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손은 가슴 옆에 두고 가슴, 복부, 골반 순으로 부드럽게 올라오고 반대로 골반, 복부, 가슴 순으로 내려옵니다. 팔과 어깨만 쓰는 게 아니라 코어 전체를 이용해 몸이 웨이브하듯 움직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12회에서 15회 3세트 해주시고 세트 간 휴식 시간은 1분입니다. 세 번째 운동은 behind lat pulldown입니다. 여자분들, 남성분들 모두 round shoulder를 개선하고 등 라인을 만드는 운동입니다. 바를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고 무릎 패드에 허벅지를 밀착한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팔꿈치를 옆구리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머리 뒤로 당겨주세요. 상체를 앞뒤로 흔들지 말고 고정한 상태에서 광배근과 능형근의 자극을 느껴야 합니다. 15회 가능한 무게로 4세트 해주시고 세트 간 휴식 시간은 1분입니다. 네 번째 운동은 one leg deadlift입니다. 하체와 코어, 균형 감각까지 동시에 발달시키는 운동입니다. 앞에 지지할 수 있는 곳을 잡고 한쪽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리면서 상체를 숙여줍니다. 고관절을 뒤로 빼면서 상체를 숙이고 올라올 때는 앞발로 지면을 강하게 밀어 올려주세요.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좌우 각각 15회 3세트 해주시고 세트 간 휴식 시간은 2분입니다. 다섯 번째 운동은 rope cable pushdown입니다. 많은 여자분들의 고민인 팔뚝살을 해결해줄 운동입니다. 팔 뒤쪽 삼두근을 집중적으로 자극해 팔뚝살을 줄이는 데 좋습니다. 케이블 머신에서 로프를 잡고 팔꿈치를 옆구리에 고정한 뒤 아래로 밀 때 로프를 바깥으로 벌리며 끝까지 밀어줍니다. 올릴 때는 천천히 90도까지 올리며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12회에서 15회 할 수 있는 무게로 4세트 해주시고 세트 간 휴식 시간은 1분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운동은 incline dumbbell curl입니다. 벤치를 45도 기울이고 팔이 몸보다 뒤로 오게 세팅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고정하고 덤벨을 들어 올려주세요. 위로 올릴 때 1초, 내릴 때 3초, 천천히 무게를 버텨주시면 됩니다. 이두근이 충분히 늘어나고 수축되는 느낌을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12회에서 15회, 3세트 해주시고 세트 간 휴식 시간은 1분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6가지 루틴은 헬스장 초보자도 부상 위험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세트와 중량에 욕심내지 말고 정확한 자세와 컨트롤에 집중해주세요. 그리고 아무 운동이나 하지 말고 꼭 루틴을 구성해서 운동해주세요. 앞으로도 운동에 대한 모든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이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